자, 로그인 정보를 바로 입력받아서 처리하는 이쪽에 보시면 여기 아이디가 있습니다. 그 이미지 안에 보면 아이디라고 있으신데요. 이 아이디에 대한 정보를 로그인 정보로 저희가 이제 관리를 해서 이제 써보자 이거죠. 써봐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걸 만드시고요. 그 처리는 일반 게시판이라고 동일하십니다. 그 일반 게시판을 무작위 복사한 다음에 그 다음에 걔를 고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이해되시겠죠? 되셨나요? 예, 이렇게 처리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됐으면 이제 여기에 맞춰서 이제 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열려있는 건 일단 다 닫겠습니다. Close 다 닫아버렸고, 프로젝트 지금 만들고 있는 거는 챕터 07 JDBC, 챕터 08 프로젝트 에서 만들고 있으시고요. SRC 열어보시고요. 보드 컨트롤러부터 지금 이미지에 해당되는 것을 만들기 위해서 컨트롤러 쪽에 저희가 이제 좀 멤버 메인의 컨트롤러, 메인 쪽에 front controller죠. 얘를 하시고 메뉴 한 개 더 추가하겠습니다. 5번 이미지, 그래서 5번 이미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이미지 해서 한 개 더 추가해 주시고요. 그 추가하고 이제 처리되는 건 만들어야 됩니다. 현재는 이제 4번까지만 돼 있고요. 5번이 없습니다. 근데 추가 더 하시면 되죠. 그 전에 프로그램부터 먼저 짜놓고 그 다음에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하실 거는 게시판이랑 거의 비슷하니까 보드의 VO까지, 보드의 아웃부터 VO까지, 보드 컨트롤러, 보드 DAO, 보드 아웃, 보드 서비스, 보드 VO 이거를 복사하십니다. 복사하셔가지고요. 컨트롤 C 패키지를 왕창 다 복사하셔서 붙여넣기 합니다. 컨트롤 V 여기 SRC 클릭한 다음에 컨트롤 V 누르면 이제 패키지별로 하나하나 어떤 이름을 할 것인지 물어보죠. 그러니까 지금 하는 거는 이미지니까 보드 지우고 이미지라고, 이미지의 컨트롤러,
혹시 어떤 거 복붙하신 거예요?
그 보드 패키지로 되어 있는 거 5개, 이미지 컨트롤러, 그 보드 컨트롤러를 복사해서 이미지 컨트롤러 바꾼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VO가 있죠? VO가 있으니까 VO에 있는 것도 이제 지우시고요. 보드로 되어 있는 거를 이미지 VO라고 쓴다. 그 다음에 여기 보드 서비스 있죠? 보드 서비스 패키지도 그러니까 한꺼번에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복사 붙여넣기 하면 이름 붙이기를 다 계속하게 만듭니다. 그 다음에 이미지 밑에 웹장의 이미지의 서비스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웃으로 되어 있는 것도 이제 여기 아웃에 해당되는 것도 그 이미지 보드 지우고 이미지라고 써준다. 써주세요. 그래서 이제 그 DAO 부분도 마찬가지인데 DAO 부분에 해당되는 것도 이제 필요하니까 보드 지우고 이미지라고 써준다. 엔터 쳐가지고 이렇게 여기에 있는 요 5개, 하나 둘 5개 패키지를 싹 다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 이름 바꾸기 하라고 나오죠. 그래서 이름 바꾸기를 이렇게 해서 이미지로 전부 다 싹 다 만들었습니다.
되셨나요? 네. 이렇게 써주시고요. 이제 요거는 패키지를 복사해서 붙여놓은 거고요. 패키지. 그 안에 클래스는 보드예요. 그냥 보드. 그러니까 걔도 이제 F2 눌러서 이름 바꾸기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미지 그 보드라고 되어 있는 거를 다 이미지로 싹 바꾼다. 이쪽에 이제 밑에 안에 클릭을 해보시면 이렇게 클래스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클래스들에 나온 것을 싹 다 이미지로 바꾸시는 거죠. 이미지. 여기 이미지 패키지 안에 있는 거를 보드라고 되어 있는 거 대신에 이미지로 싹 바꾼다. 됐죠? 됐죠? 바꾼다. 그 board controller 클릭하시고 F2 누르신 다음에 이거 이미지 패키지 안에 board controller입니다. 그 board controller를 여기 그 보드라고 되어 있는 거 지우시고 이미지 대문자 이미지 이렇게 해서 클래스니까 맨 앞에 대문자입니다. I입니다. I 이미지 컨트롤러. 그리고 finish 눌러주세요. 눌러서 사용하시고 이제 board VO라고 되어 있는 거 F2 키 눌러주시고 board VO 대신에 이미지 DAO, 그 DAO 가시고 이미지 board DAO 대신에 이미지 DAO 바꿔주시고 board print 대신에 이미지 프린트. 뭐 어렵진 않죠? 이미지 프린트라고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delete service, board delete service 대신에 이제 이미지 delete service, 이미지 delete service. 그 다음에 list board list service 대신에 이미지 list service. 보드라고 되어 있는 거를 전부 다 이미지로, 앞에 대문자 보드는 대문자 이미지로 싹 바꿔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이미지 업데이트, 유미지가 아니라 이미지 업데이트 써주시고 view 서비스도 마찬가지 저희가 이미지 서비스라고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마지막 write 서비스 이미지 write 서비스로 바꿔준다. 이미지 write 서비스 됐고요. 그 다음에 VO도 이미지 VO라고 써주세요. 이미지 VO 엔터 쳤어요. 되셨죠? 데이터베이스 확인해 보시면요. 저희가 이제 요구사항 정의서에서 데이터베이스 이미지를 쓸 때 넘버, 타이틀, 컨텐츠, 아이디, write date, 그 다음 file name만 데이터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것만 정의를 했고요. 아시겠죠? 요구사항 정의서에 맞게 정의를 해야 되고요. 이쪽에 아이디는 그 회원 정보를 가져와야 되는데 여기 아이디만 있으면 회원 정보에 대한 정보를 갖고 있죠. 그러니까 이미지를 쓰면서 이 사람 이름을 이제 이름이나 뭐 연락처 이런 걸 가져오고 싶다. 그러면 이제 아이디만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 아이디만 집어넣으면 사용자에 대한 정보는 멤버에 있죠. 멤버. 그리고 이미지는 이제 그 로그인한 사람 외에는 쓰지 못해서 아이디가 꼭 필요합니다. 그 로그인을 해야 돼요. 로그인을 해야 여기에 대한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쓰기, 수정, 삭제는 그 이 사람의 아이디를 가진 사람만 사용할 수 있고요. 그렇지 못하면 이제 사용하지 못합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됐죠? 네, 이렇게 처리를 하셔야 되고요. 그럼 이제 저희가 거기에 맞춰서 로그인 정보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그 아이디를 직접 우리가 손으로 입력하는 건 아니고요. 로그인 했을 때 그 로그인한 정보를 바로 입력을 하거나 처리를 그걸 가지고 처리를 하거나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 이미지 컨트롤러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미지 컨트롤러 더블 클릭해서 보시면 이미지 요거는 일반 게시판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컨트롤 F, F, 컨트롤 F 이제 하시고 저희가 소문자 보드는 소문자 이미지로 바꾸자. 그리고 refresh all. 대문자 보드, 대문자 보드는 대문자 B입니다. 대문자 B 보드는 대문자 이미지로 바꾸자. 대문자 이미지로 바꾸자. 그리고 refresh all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한글로 일반 게시판, 일반 한 칸 띄고 게시판이라고 썼을 거예요. 일반 게시판. 여러분들이 붙어 있으면 붙어 있는 걸로, 떨어져 있으면 떨어져 있는 걸로 쓰세요. 그러면 이미지 게시판, 이미지 한 칸 띄고 게시판 뭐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 나오시는데 refresh all 눌러서 이거는 이제 이미지 게시판 싹 바꾸자. 그러면 이제 일반 게시판이라고 이제 한 개 한 개 보시면서 일반 게시판이 되어 있는 거는 싹 바꿔서 처리하는 걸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류 나는 거 해결하셔야 돼요. 메뉴가 좀 이상한 게 있으면 이제 보셔야 돼요. 그래서 1번 리스트 있고 2번 글보기, 3번 글 등록 있습니다. 4번 글 수정이 있습니다. 수정은 요건 텍스트만 수정하고요. 5번 글 삭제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요거만 있느냐? 그게 아니고 이제 그 이미지 파일 변경하는 것도 있어야 돼요. 원래는 웹 같으면. 그러니까 입으로 이미지 올리고 하는데 그거는 글 수정에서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글 수정으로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메뉴 똑같네요. 그죠? 되시겠죠? 그리고 이제 1번 리스트인 경우, 그 다음에 쭉 가서 2번, 그 다음에 글보기인 경우는 이제 모든 사용자가 사용할 수 있으셔야 되고요. 글 등록은 로그인한 사람, 글 수정은 로그인을 했는데 그 아이디가 내 거랑 똑같은 사람. 이 아이디가 틀리면 본인 아이디가 아니라고 아시겠죠? 그래서 아이디도 넘겨서 아이디도 같은 거, 글번호 같고 아이디가 같은 거를 가져오셔야 돼요. 그 글번호와 아이디를 동시에 만족을 해야 된다. 되셨죠? 해야 합니다. 이거 하기 전에 데이터를 맞춰야 되니까 데이터베이스에 데이터 맞춰야 됩니다. 그럼 뭘 건드려야 되죠? 자바의 데이터 저장하는 거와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는 거를 맞춰야 돼요. 데이터 저장하는 객체, 자바에 저장하는 객체 뭐죠? <laughs> VO입니다. VO. 그래서 이미지 VO 더블 클릭해서 여세요. 예, 요거부터 맞추셔야 되죠. 넘버 있습니다. 요 데이터베이스에 넘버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타이틀 있습니다. content 있으시고요. writer가 없고 아이디입니다. 아이디. 요게 아이디.
아시겠죠? 아이디에 해당이 되고요. 아이디 여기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히트가 아니라 히트 없습니다. 히트, 패스워드 이건 없고요. 패스워드 대신에 저희가 그 file name, file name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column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 데이터베이스 column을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먼저 만들고요. 아시겠죠? 이게 VO 객체다 만들어주고 계산해서 받아오는 것도 여기다 만들어야 돼요. 그 단가 곱하기 수량 이렇게 해서 만약에 그 금액을 한다. 그러면 금액에 대한 그 VO 객체에는 변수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처리될 때 사용되는 거. 1번 DB에 저장되는 거, 2번 처리될 때 사용하는 거, 이런 걸 전부 다 이제 VO 객체로 만들어 줍니다.
그 총합금을 계산할 변수도 만들어야 된다.
총합금은 VO에 있는 게 아니라 개별의 VO를 합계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합계할 때 주문할 때만 저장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주문에 있는 데이터에 해당이 됩니다. 총합계는. 그거는 자바로 연산을 해서 사용하시는 거죠. 예. 하시는 걸로 이렇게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 처음에 기본적으로는 일단 DB에 있는 거 가지고 다 만드세요. 됐죠? 그 다음에 이제 계산에 의하거나 뭔가 이제 따로 받아낼 게 있으면 거기 맞춰서 저희가 이제 처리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getter setter 이렇게 만들면 getter setter나 이런 게 전부 다 틀려졌죠. 그러니까 싹 다 지우시고요. getter setter는 만들어셔야 되는데 여기 뒤에 밑에 있는 게 쫙 틀려졌습니다. 싹 다 toString까지 전부 다 지워주시고요. 예, getter setter 이렇게 해서 getter setter부터 이제 밑으로 오른쪽 마우스 누르세요. 소스 하세요. Generate getter and setters, generate getter and setters, getter and setters. 모든 column에 대해서 select all 눌러주시고요. Generate 만들어서 놉니다. 지금 주석을 여기 딱 붙여서 이렇게 쓰시면 그 뒤에 이제 보통 getter setter가 만들어지더라고요. 밑으로. 근데 이거 중간에 띄면 띈 데다가 들어가기 때문에 아시겠죠? 예. 이렇게 되세요. 그 다음에 테스트용으로 저희가 이제 붙여서 이제 데이터 테스트용, 출력 테스트용 출력, 테스트용 출력 문자열, 문자열에 해당되는 toString 메서드 만듭니다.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New 해주세요. Source, source generate toString 선택해 주세요. 필드 다 선택되어 있죠? Generate에서 만듭니다. 다 끝났어요. 예, 이렇게까지 만들어 둔다. 저장하세요. 이제 VO는 끝났습니다. VO. 이 VO를 이용해서 처리를 하셔야 되고요. 계산해서 만약에 가져와야 된다. 근데 VO인데 아, 이미지 가져와야 된다. 이미지. 아니, 이미지가 아니라 그 사람 이름을 가져와야 됩니다. 중간에 join해 가지고. 그러면은 테이블이 데이터가 한 개 더 있어야 되죠? 화면에 보일 때 사람 이름이 있어요. 작성자 이름. 아시겠죠? 그러면 작성자 이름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string로 만들어 주시고 name을 이렇게 쓰는 거죠. 이름 써주세요. 예, name이라고 써주시고요. name 됐죠? 예, 선생님 setter getter setter getter 새로 안 만들어도 되고요. 여기다 오른쪽 마우스 누르세요. 그러면은 source 가세요. Generate getter and setters, source에 generate getter and setters 눌러주시고요. 눌러주시면 지금 name만 안 만들었기 때문에 name만 나와요. 만든 거는 나오지 않아요. 아시겠죠? 그리고 after가 있습니다. after 뭐뭐 뒤로, id 뒤로니까 거기에 set id나 get id, set id id인데 after 여기 뭐뭐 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get id나 name 있는데 get id나 set id 여기 있네요. set id 밑으로 하면 되겠네요. set id 밑으로 클릭하시면 여기 set id 밑으로 만들겠다. 그러니까 순서에 맞춰져야 이제 찾아가기 편하세요. 순서를 잡아주고 그다음 generate 하면 이렇게 만들어진다. Setter getter name에 해당되는 setter getter가 만들어졌습니다. 그 id 밑으로 만들었죠? 잘 되셨나요? 그 위치를 잡고 만들어라. toString method는 새로 만드셔야 돼요. 이건 어차피 override 하는 거 지우시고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Source, generate, get and setters. 이거 더 추가하면 되긴 하는데, 아니 그 toString method 추가하면 되긴 하는데 column이 이제 추가해서 사용하시면 이제 소스를 고쳐야 되니까 자동 완성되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generate에서 자동 완성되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우고 새로 만든다. 아시겠죠? 되셨나요? Column 이름이 이제 setter getter 많이 넣어야 되면 setter getter를 왕창 다 지우고 새로 만들게 좋으세요. 근데 이렇게 한 개만 추가했다. 그럴 때는 이제 위치를 잡을 수 있어요. 위치. 어디 뒤에다가 만들자. 그러니까 아이디 뒤에다 name을 만들자. 아시겠죠? 이렇게 위치만 잡아주면 이제 여기가 끼어들기를 해서 잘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VO는 다 끝난 것 같아요. 그 이름, 아이디하고 이름을 출력할 거라서. 됐죠? 화면에 아 이름이 있어요. Name이 있어요. 그럼 VO에도 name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이제 DAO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VO는 됐고요. 저희가 이미지 DAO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이미지 DAO 왔는데 이미지 DAO 부분은 보면은 이제 전부 다 그냥 이미지 DAO지 내용물은 전부 다 다 이제 이렇게 보드입니다. 게시판에 해당되는 거라서 아시겠죠? 그래서 컨트롤 F 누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일반 게시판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제 이미지 게시판이라고 바꿔라. 제가 일반 게시판 안 쓴 것 같은데 이미지 게시판이라고 바꿔라. 그러니까 이렇게 쓰시고요. Replace all 하시면 아, 한 번 바뀌었네요. 그래도 몇 번 바뀌었어요. 이미지 게시판에 해당되는 내용이 바뀌었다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대문자 보드.
대문자 보드로 되어 있는 거는 대문자 보드로 되어 있으면 이제 얘를 대문자 이미지로 바꿔주세요. 그래서 refresh all 해가지고 하시고요. 그 다음에 소문자 보드, 소문자 보드로 되어 있는 거, 예, 소문자 보드로 되어 있는 걸 소문자 이미지, 맨 앞에 소문자 이미지로 좀 바꿔주세요. Refresh all 싹 다 바꾼다. 됐죠? 그러면 이제 setter getter가 틀리기 때문에 이 데이터들이 틀립니다. 그래서 틀린 부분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저장해 주세요. 맨 위에부터 한번 보시면 이미지 VO에 board VO가 돼 있죠. 이미지 VO에 board VO. 대문자 바꾸라고 시킨 것 같은데 이미지 DAO board VO. 아, 대문자가 지금 안 바뀌었네요. 대문자 보드, 대문자 보드로 되어 있는 거를 대문자 이미지로 refresh all, 오미지가 아니라 이미지로 refresh all 해서 바꾸자. 예, 됐습니다. 예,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빨간 줄 나는 거 한번 체크해 보시죠. 빨간 줄 나는 거. Setter writer가 없기 때문에 이런데요. Writer. 이제 위에서부터 query부터 한번 보면서 밑으로 내려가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경고는 없네요. 현재 경고는 사라졌습니다. 이게 query부터 이제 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리스트를 보이려고 그래요. 리스트를 보이려고 하는데 리스트에서 뭘 보여야 되냐 이거죠. 그 DB에 해당되는 리스트를 보일 때는 <clears throat> 그 리스트를 보일 때는 뭘 봐야 되냐. 그래서 이제 요구사항 정의서에다가 이런 걸 써놓으란 얘기죠. 그 이미지 번호를, 번호, 글 번호, 번호를 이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목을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데이터베이스에서 VO 만든 것에서 이제 뭘 볼지 이렇게 보시면서 쓰시면 됩니다. VO 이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저희가 VO 만들어 놓은 것 중에서 지금 보여줄 내용을 여기다 전부 다 만들어 놨죠. 좀 더 있으면 여기 VO에다 더 추가시켜야 돼요. 제목을 쓸 거고요. 그 다음 내용은 없고요. 리스트니까. 그 아이디, 이름하고 이름 가로 열고 아이디 이렇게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작성일 이제 이렇게 쓸 거고, 그 다음에 파일명 정도를 여기다가 집어넣을 거 한다. Primary key를 맨 앞에 보여주는 게 어차피 이걸 가지고 자꾸 검색을 하니까 맨 앞에 보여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 요구사항 정의할 때도 번호를 맨 앞에, primary key에 해당되는 것을 맨 앞에 되시겠죠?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VO에 해당되는 걸 가지고 이제 처리를 할 건데 이렇게 이렇게 처리를 할 겁니다 라고 잘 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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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보는데 그 모든 사용자가 제 조건 없이 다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조건도 없고 이렇게 없습니다. 리스트 뿌릴 때 이제 여기에 맞춰서 이제 그 SQL을 만들면 되죠. SQL이 번호, 넘버죠. 그 다음에 제목은 타이틀, 그 다음에 작성자 ID 가져와야 되죠. ID하고 name. Writer가 아니라 이제 ID를 가져오셔야 됩니다. ID 가져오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name을 가져오셔야 돼요. Name을 가져오셔야 되고요. 이게 이제 한 군데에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군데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지 테이블에도 있고 멤버 테이블에도 있고.
되셨나요? 됩니까? 그러니까 join을 해서 가져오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작성이 write date죠. write date 이렇게 썼고요. 그 다음에 히트가 아니라 이미지. 저희가 가져올 게 그 file name, 이미지 file name을 가져와야 됩니다. 어디 뭐라고? from 이미지에서 가져오고 그 다음에 콤마 멤버에서 가져오고. 근데 이제 그거를 이미지인지 멤버인지 꼭 써야 되니까 이미지 멤버는 M, 이미지는 I 이렇게 쓰는 거죠. 쓰시고 이거 넘버는 I에 있는 테이블 I 점 테이블이고요. 타이틀 I 점, 그 다음에 ID도 I 점 있는 거고 name은 멤버에 있는 겁니다. M 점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write date는 앞에 있는 거 쓰시는 겁니다. M 점. 여기 뒤에 있는 거는 쓰시면 안 돼요. write date는 이름 붙일 때 I 점이라고 붙이실 수 없습니다. 자, 됐죠? 이제 띄어쓰기 좀 해드리면 이렇게 네, 한 줄에 보이게 눈에 확 보이게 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만들었고요. 되시겠죠? 그 위에 보여질 내용을 전부 다 쓰시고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이제 from 다음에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그 조건을 먼저 쓰셔야 돼요. order by가 맨 마지막. 데이터를 가져왔는데 정렬을 나중에 시킨다. 이런 얘기예요. order by가 맨 마지막이고요. 그 다음에 조건은 이제 join 조건을 써야 됩니다. 조건은 없는 것 같은데 join 조건. where 문장 쓰시고요. 다른 조건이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검색에 대한 조건을 쓰시고 가로 갖고 쓰시고 and 그 다음에 join 조건 아시겠죠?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되셨나요? 일반 조건은 현재 없고요. join 조건에 해당되는 것만 쓰시면 되겠죠. join 조건은 지금 이제 primary key, primary key and foreign key. primary key가 m.id, id에 있는 거와 그 다음에 i.id에 있는 게 같다. 이렇게 이제 이거 join 조건입니다. primary key equal foreign key라고 쓴 거고요. 거꾸로 foreign key equal primary key로 작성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순서는 상관이 없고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것을 해가지고 쓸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SQL 작성된 거 보시고요. 물음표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PS SQL 집어넣어서 PSTMT 만드시고요. 그 다음에 가져오시면 result set이 나온다. result set을 가지고 null이 아니구나. 그 다음에 next 데이터가 있으면 계속 진행을 한다. 리스트에다가 이렇게 array list 생성한 다음에 집어넣어 주고요. 그 다음에 view에다가 데이터를 담기 시작합니다. 요거 select 문장에 담은 거랑 똑같이 씁니다. select 문장. select 문장에 담은 거랑 똑같이 써야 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select에서 number 했다. 그럼 set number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number 이렇게 순서에 맞춰서 number, set number, number 가져왔고요. 타이틀, 그 set title, title 잘 듣고요. 그 다음에 id를 가져야 됩니다. id. 그러니까 요 set id 쓰는 거죠. set id, 그 다음에 id 여기다가 id를 쓰셔야 되고요. 됐죠? 네, 저장합니다. 저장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name, name도 가져와야 된다. set name, set name, 그 다음에 name이라고 씁니다.
Name, write date 있죠? Write date 있습니다. Write date 있고요. 그 다음 file name이 있습니다. Set file name. File name에 해당되는 거 이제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하시고 히트는 없습니다. 히트는 없고 마지막 file name, set file name, set file name 쓰시고요. 여기다가 file name 이렇게 써서 file name, file name 써가지고 데이터 가져오는 걸로 작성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add에서 추가합니다. 그 밑에는 똑같아요. 리스트에 해당되는 게. 아시겠죠? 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복사 붙여넣기 하니까 되게 쉬워졌다. 그죠? 근데 이거 컴파일 됐어요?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이런 빨간 줄 때문에 안 됩니다. 빨간 줄 걸 해석하셔야 돼요. 지금 당장 할 게 아니에요. 그럼 이제 클릭하신 다음에 주석 처리해 놓습니다. 자, 여기 지우거나 주석 처리. 그냥 지금은 이제 새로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지우기로 하겠습니다. 추가해서 더 넣는 걸로. 그 다음 밑에도 마찬가지로 set writer 이거 없으니까 오류가 납니다. 컨트롤 D가 한 줄 지우기입니다. 한 줄 지우기. 컨트롤 D 한 줄 지우기. 그리고 이제 이렇게 writer 없는데 writer하고 패스워드가 없는데 패스워드 쓴 거 이런 거 다 지웁니다. 그 다음 맨 마지막 이제 패스워드 쓴 거 마지막 쓴 거 지워서 저장합니다. 자, 이제 오류가 사라졌죠? 그럼 클래스가 생겨요, 안 생겨요? 생겨요. 오류가 나면 빨간 줄 올리면 클래스가 생겨요, 안 생겨요? 안 생겨요. 안 생기니까 실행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당연히. 되시겠죠? 네? 이렇게 해서 DAO까지 만들어 둔다. 그 리스트 지금 하고 있습니다. 리스트, 이미지 리스트.